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메나리토리의 구조와 유래. 보통 메나리토리는 동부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지적합니다. 동부민요는 주로 경상도, 강원도, 함경도 지역의 민요입니다. 동부민요에는 미솔, 라도레 다섯 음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솔은 상행할 때는 자주 생략되고 레는 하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과 레는 덜 중요한 음이며 중요음은 미, 라, 도 세 음입니다. 메나리토리는 메나리조라고도 합니다. 메나리조 악곡은 강원도 아리랑, 옹헤야, 신고산 타령이 유명합니다. 메나리조는 종지음이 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의 음조직을 정확하게 표시하면 라도, 레미솔, 오음 음계입니다. 이것은 樂學軌범에서 지적하는 계면조입니다. 그래서 장사훈 교수는 메나리토리를 계면조의 하나라고 간주합니다. 계면조는 라선법인데 경기민요와 서도민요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계면조 민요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악곡의 종지음이 라이며 이것이 최저음인 노래입니다. 이것은 정격 라선법, 정격 계면조입니다. 다른 하나는 종지음은 라이지만 라보다 더 낮은 음이 사용되는 노래입니다. 이것은 변격 라선법, 변격 계면조입니다. 메나리토리는 라가 종지음이지만 라보다 아래 음역이 활발하게 사용되는 점에서 변격 라선법입니다. 다음은 정선아리랑 문화재단에서 제공하는 강원도 아리랑 AR입니다. MR은 Music Recorded의 줄임말로 보컬 트랙만 빠진 채 녹음된 음원을 말합니다. 반대로 보컬까지 모두 포함된 음원은 AR이라고 불리며 All Recorded의 줄임말입니다. 강원도 아리랑 AR을 들으면서 우리 모두 같이 불러봅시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누구를 빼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메나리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메나리의 유래에 대해 크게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하나는 메나리라는 말이 산유화가에서 유래한다는 것입니다. 메나리는 매 플러스 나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매는 산을 의미하는 매이며 나리는 꽃을 의미합니다. 개나리에서 개는 야생을 의미하고 나리는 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개나리는 산야에 자생하는 나리를 가리키며 참나리와 비교됩니다. 메나리는 매산 더하기 나리 화로 볼 수 있으므로 산화라는 의미입니다. 현재 산유화가는 충남 부여군 세도면 지역의 농요에 대한 통칭입니다. 농요는 모를 심고 논을 매고 수확할 때 부르는 노동요입니다. 산유화가는 충남 무형문화재 제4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산유화가는 백제의 노래입니다. 조선 중기의 증보동국 문헌비고 제246 백제 가곡조에는 백제 가곡으로 산유화가 한 곡이 있는데 남녀가 서로 즐거워하는 가사이며 가락은 서글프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백제의 노래 산유화가가 농요 산유화가 되었고 산유화를 우리말로 읽으면 메나리가 됩니다. 이것이 메나리의 유래에 대한 첫 번째 견해입니다. 경상도, 충청도, 경기도 일부 지역에서 모대고 김맬 때 부르는 노동요를 메나리 또는 미나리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견해는 메나리를 탄식과 슬픔의 소리, 목매어 부르는 아린 삶의 소리라는 것입니다. 메나리는 맨, 메인 더하기 아리라고 나눌 수 있습니다. 맨은 목이 메인의 뜻으로 아리를 수식하는 관형어가 됩니다. 아리는 노래 또는 소리를 의미합니다. 원래 백제의 산유화가는 허무와 삶의 무상을 노래한 것이며 이것이 농부의 고달픈 삶을 표출하는 노래가 되었으며 님과 이별한 외로움의 노래가 되기도 하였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나리조로 부르는 노래는 시간적으로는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가고 공간적으로 충청, 경상, 전라, 강원, 관서 지방에까지 전파되었으며 내용면으로는 남녀 상열뿐만 아니라 망국의 슬픔, 개인의 운명적 자탄, 인생 무상 등의 모든 삶의 모습이 담겨진 노래인 것입니다. 메나리조에 대한 두 가지 해석 중 개인적으로 두 번째 견해에 저는 공감합니다.
메나리조 악곡은 계면조 음계이며 전국에 널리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메나리조는 동부민요의 특징이라기보다 삼국시대로부터 내려오는 목매어 부르는 아린 삶의 소리인 것입니다. 오늘은 메나리토리의 음악적 특성과 메나리의 유래를 토론하였습니다. 재민이의 국악세계입니다. 감사합니다.